여러분들 다른 건 몰라도 잠자는 방향에 대해서는 참 관심이 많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잠자는 머리 방향만 바뀌어도 여러분들이 재물운을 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방향으로 주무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자면서도 재물운을 쌓고 자면서도 돈을 버는 그러한 삶을 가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네, 부자들이 모여 사는 멋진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재물운이 쌓일 수 있는 그 침대 방향, 머리 방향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집안에서는요, 특히나 안방에서 이 침대의 위치만을 통해서 봐도 그 집안에 어떤 운이 있는지를 저는 현장에 나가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요. 아마 제 영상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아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은 다시 한번 더 복습한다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이 들어가기에 앞서서 각종 풍수 컨설팅 신청 그리고 도서 구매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재물운을 쌓을 수 있는 침대 방향은 바로 이 동부서빈. 동쪽으로 머리 두면은 부자가 되고 서쪽으로 머리 두면은 가난해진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재물운을 쌓고 싶다라면은 집안에서 동쪽으로 머리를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집에서 잠을 자는 이러한 행위는 내 집안에 있는 기운 자체를 내가 자면서 온전히 다 빨아들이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잠을 자는 위치, 잠을 자는 방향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잘 적용하셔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뭔가 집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고 하시는 일의 능률도 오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동쪽으로 꼭 머리를 두시고 서쪽으로 머리 두신 분들은 재물은 솔솔솔솔 다 새나가니까요. 머리 반대로 딱 돌려가지고 동쪽으로 꼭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끝이냐? 아닙니다. 아직 더 내용이 남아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남장 북단이죠. 남쪽으로 머리를 두면은 장수하고 북쪽으로 머리를 두면 단명한다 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터무니없는 내용이 아니고요. 이 세상의 모든 공간에는 다 기운이 있고요. 이 세상에는 사방팔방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여덟 가지 방위 안에서 기운이 뻗쳐나감으로 인해서 그 각 방향에 있는 그 기운이 어떠한 성질을 가지느냐라는 것은 옛 성인들이 이미 다 알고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것을 지금까지는 무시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잘 적용하셔도 분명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앞에서 바로 동부서빈이라 했고요. 지금은 남장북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쪽으로 머리를 두시고 남쪽으로 머리를 두십시오. 만약에 서쪽으로 머리 두시거나 북쪽으로 머리 두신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까지 잠자리가 불편하셨을 겁니다. 자, 제가 현장에 나가보면은 바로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실질적으로 의뢰하시면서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을 미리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을 통해 봤을 때 그런 집들 딱 가면은 바로 이미 침대 머리부터 이상하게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뭐 이상하게 된 게 아니고 그분들도 다 나름 또 다른 데서 풍수 보고 또 다른 데서 진단받고 저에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렇게 머리 방향을 바꾸시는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여기 적어 놓진 않았지만은 여러분들 회두극자라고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회두극자라는 것 자체는 정말로 자연 현상 자체와는 전혀 맞지가 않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냥 딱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것만 딱 지키시면 되지, 다른 거 뭐 어떻게 해서 뭐 어느 무슨 띠는 무슨 방향 이런 거 해마다 바꾼다 이런 말 하는 사람 자체도 믿으실 필요도 없고요. 이 말 믿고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되게 성공하신 분들 그리고 잘 사시는 분들 중에서 머리를 해마다 바꾸는 사람 있는지 한번 보셨습니까? 혹은 옛 위인이라든지 옛 선조님들 중에서 이렇게 머리를 해마다 바꾸셔가지고 그 잘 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여러 문헌을 뒤져봐도 어디에도 들어본 적도 없고 찾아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현대인들이 그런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듣고 적용한다라는 것을 보면 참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특히나 풍수를 업으로 해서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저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찌 보면은 풍수를 미신이라고 하는 그 현대인들의 생각 자체가 너무나도 안타깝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찌 보면 너무나 어리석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내용을 알려드려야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지금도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절대로 머리 방향 이상하게 두지 마시고요. 남쪽하고 동쪽으로 두시면 되고요. 혹시나 뭐 남쪽 동쪽 뒀는데 뭐 그게 뭐 문이 있는 쪽이다, 창문이 있는 쪽이다라고 하는데 그거 다 상관없으니까요. 그냥 그렇게 하시고 화장실이 있는 쪽만 아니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꼭 편안한 잠자리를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잘 잔다라는 의미 자체가 그 자체가 바로 돈입니다. 잠만 잘 자도 다음날 생활 자체가 달라지게 되죠. 우리가 하루하루 일하는 혹은 한 시간 단위로 일하는 것을 시급으로 따지고 내 한 달의 그 노동의 가치를 월급으로 따지게 됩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일하는 시간 자체가 돈으로 환산이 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그 막연하게 어떤 자리에 앉아서 앉아서 시간만 때운다고 해서 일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그 삶의 질이 달라지게 되고 일의 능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뭐 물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그냥 꾸역꾸역 앉아 있으셔도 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내 스스로 뭔가를 어떤 자영업을 하시는 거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시간 자체에 대한 의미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잠을 자는 그 의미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그만큼 부자분들일수록 더욱더 풍수 자체에 신경을 쓰고 그 자연의 원리를 삶에 밀접하게 가져다 놓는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드리는 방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간도 벌고 잠도 잘 잠으로 해서 건강한 삶 그리고 부자가 되는 삶을 꼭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물운이 쌓일 수 있는 침대 머리 방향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생각보다 쉽죠? 오늘 당장 한번 방향 싹 바꿔가지고 오늘 당장 편안한 잠자리를 꼭 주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 광고에서 그랬죠. 침대는 과학이라고요. 뭐 과학 맞겠죠. 뭐 매트리스라든지 사람이 편하게 잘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들로 구성을 해서 하니까 과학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거를 넘어서서 이 풍수라는 것은 바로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침대가 과학인 만큼 그거는 기술적인 의미지만은 풍수라는 것은 단순히 삶에 적용하는 그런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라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삶에 대한 이치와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철학이라고 할 수가 있고 풍수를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매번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은 진짜로 부자가 될 수 있고 오늘도 한 발 더 나아가서 더 나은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